세금만 무려 258억? 자, B는 가수 B입니다. 왜 1년 만에 강남 빌딩을 내놨을까요? 자, 일단 제가 먼저 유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두 부분이 강남 빌딩을 왜 사고 파는지 1도 관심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분들의 개인적인 거니까. 다만 이 기사에 잘못된 내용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오해하시면 안 되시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냥 순수 정보 전달 차원에서 이렇게 전달 드리는 거니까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머니투데이 유엄식 기자님이 작성을 하셨네요. 2022년 10월 26일자입니다. 여러분들도 어떤 부분이 좀 잘못됐는지 오류가 있는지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난해 7월 920억에 매입한 강남역 1근 삼형빌딩을 1년 3개월 만에 약 430억 정도 더 높은 가격으로 매각을 시도한 것에 대해서 주변 업계가 관심이 높다. 생각보다 매도 시점이 빠르고 최근에 부동산 분위기 안 좋잖아요. 그쵸? 그랬는데도 가격이 만만치 않다는 거죠. 자, 920억에 샀는데 430억 정도 올랐어요. 대략 어느 정도 올랐을까요? 자, 430 나누기 920 하면요, 46.7%입니다. 46.7%. 제 정규 수강생 그리고 연밴드에 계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빌딩 수익률이 기본적으로 50% 정도 되는 거를 1차 매도 시점으로 한다고 합니다. 저도 빌딩은 경험이 없기 때문에 함부로 말씀 못 드리지만 제 주변에 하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저는 못했지만 <laughs> 그분들 중에 이런 가이드를 주시더라고요. 100억에 사면 있잖아. 한 150 정도는 돼야 돼. 그게 1차 가이드 타임, 그 매도 타이밍이야. 그러시더라고요. 전혀 딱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46.7%. 자, 어쨌든 대로변의 최상급 입지고 임대 수익률은 낮아서 전형적인 차익형 매물인데 지금은 상가, 특히 건물 이런 쪽으로 취득하시는 분들은 거의 다 시세 차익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금리가 너무 높아서 마이너스로 마이너스, 플러스 나오지도 않아요. 그쵸? 강남역 초역세권, 유동인구가 많고 주변 시세보다는 좀 높은 금액이다. 인근 빌딩은 평당 5억 선에 거래됐다. 야, 여기는 평당 5억이네요. 그렇죠. 업계에선 임대 수익보다는 되파는 과정에서 시세 차익을 염두한 거라는 해석이 나온다. 이건 약간 좀 너무 뻔한 말이에요. 여러분들 어차피 부동산이라는 게, 자산관리라는 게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부동산은 현금 흐름 수익형이냐 아니면 시세 차익형이냐. 물론 둘 다 되면 좋겠죠. 예를 들어서 5년 10년 가지고 있으면서 월세를 받아요. 그래서 그걸로 어느 정도 4% 5% 정도 수익을 내요. 그리고 나서 5년 10년 10년 지났더니 이게 시세 차익이 엄청 커졌다. 베스트하죠. 근데 그런 거는 사실 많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접근하실 때는 좀 하나만 만족해도 된다 라고 접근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은 어떻습니까?
금리가 뭐 지금 대출 받으면 6%, 7%? 아, 진짜 그렇게 나와요. 담보대출이. 아, 그러면은 수익률 나오겠어요? 보통 그 월세 수익률이 4% 정도에서 나오고 그러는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럼 지금은 만약에 혹시 저런 걸 접근하시는 분들은 시세 차익형 밖에 없어요. 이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예요. 자, 그런데 부동산 말고 평소에 가지고 있다가 월세를 받고 나중에 <clears throat> 시세 차익을 가져갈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뭘까요? 부동산인데 뭘까? 이마트, 코스트코. 아니, 물론 지금 이마트라든지 그런 대형마트가 예전만 하지 못해요. 그런데 그래도 수익 모델이 그냥 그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저는 여기 회사 굉장히 좀 관심 있게 보거든요. 코스트코? 코스코라고 하죠, 이제. 여기 이제 발음이 잘 안 되니까. 자, 그런데 이 코스코가 이제 찍어준 데를 보면은 제가 이제 관심 가졌던 거는 예전에 이제 제가 이제 중랑구에 살 때 여기 상봉역이 있었잖아요. 상봉점. 상봉점 정말 그 앞에 차 엄청나게 길게 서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중랑구 살다가 그 뒤에 봤을 때가 의정부가 생겼어요. 의정부. 민락동. 가지고 여기 그때 처음에 제가 초반에 갔을 때 진짜 허허벌판이었어. 주변에 아무것도 없었어. 그런데 나중에 됐더니 결국 사람 들어차는 거죠. 그러면 결국에는 월세는 아니지만 매월 매출이 늘어나잖아요. 결국 이거 가지고 버티는 거잖아요. 그리고 뒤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시세 차익 나오겠죠. 본인 땅이라고 한다면. 그러지 않겠습니까? 또 제가 비슷한 사례를 뭘 봤냐면 용인 공세점. 여기도 마찬가지였어요. 제가 아주 자주 수지에 살 때 자주 갔던 곳 중에 하나죠. 그리고 이제 공세점은 주변도 굉장히 좀 많이 좀 발달하고 좋아지는 것 같아요. 어쨌든 사업하시는 분들은 또 저런 식으로 접근하기도 합니다. 자, 어쨌든 다시 우리는 돌아와서 뭐 이 빌딩이 뭐 이제 분석 입지가 어떻고 뭐 수익료가 어떻고 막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좀 이렇게 최근에 시장 분위기도 안 좋은데 이렇게까지 팔 수 있는 게 좀 의아하다 해가지고 뭐 이게 빌딩 사진도 이렇게 하고 그러는데 다 좋아요. 다 좋단 말이지. 그런데 여기서부터는 잘못된 거 잘 봐요. 2년 내 되팔면 양도세 60%. 응? 60%? 매각차익 430억이면 세금만 258억. 뭐야, 왜 이렇게 세금 많이 나오지? 430 곱하기 0.6 하니까 지금 258억. 지금 이 기자분이 언론사에서 양도세 지금 60%라고 지금 잡았단 말이에요. 맞아요? 자, 만약 B가 제시한 금액대로 매각된다면 시세차익에 대한 세금도 상당할 전망인데 정부는 2020년 소득세법을 개정해서 보유기간 2년 미만 건물 주택에 대해서 단기 양도세 중과세를 도입했는데 이에 따라 보유기간 1년 미만 70, 2년 미만 60 세율이 적용된다. 이거 맞아? 틀려요?
맞아요. 틀려 이거. 아니 틀리죠 이게. 아, 어떻게 건물하고 주택을 한꺼번에 묶어. 부동산 세율은 주택이 있고요. 주택 외 부동산이 있어요. 큰 틀에서. 그리고 이제 주택하고 이제 조합원 입주권이 같이 있고, 그 두 개가 이제 쌍으로 가고, 그리고 이제 그 외에 나머지가 뭐가 있냐면 주택 외 부동산. 그럼 주택 외 부동산에 대표적으로 뭐가 있어요? 상가, 토지, 이런 거 있지. 아. 그래서 제가 아마 이 그림을 수도 없이 보여드렸을 텐데, 물론 정부 보도자료에서 만든 거예요. 원래 기존에는 주택과 조합원 입주권이 1년 미만 40, 1년 넘으면 기본세율, 2년 넘어도 기본세율이었죠. 그리고 주택 외의 부동산은 1년 미만 50, 1년에서 2년 40, 2년 넘으면 기본세율. 근데 이게 어떻게 개정됐어요? 주택과 조합원 입주권은 70, 1년 미만 70, 그리고 1년에서 2년 60, 그리고 2년 넘어야 기본세율. 그래서 결론은 내가 주택을 가지고 뭔가 부동산 투자한다 그러면은 최소 2년 보유, 거주 안 해도 되죠. 비과세가 아니라면. 그런데 청구권이 있기 때문에 2 플러스 2, 4년. 그럼 최소 뭐 한 6개월, 1년 전에 세 끼고 판다 해도 뭐 3년 6개월, 3년. 그러니까 3년 이상 가져가야 되는 거지. 아니 그러면 주택과 조합원 입주권이 그렇고 주택 외 부동산 건물을 하고 토지는요. 안 변했어요 이거. 안 변했어요. 안 변했어요. 개인인데요? 아, 이거 개인 양도세, 개인 양도세. 양도소득세 세율이라는 거는 개인 명의만 하는 거예요. 일반 개인이든 아니면 개인 사업자든. 근데 뒤에 기사 나오겠지만 그 건물을 매입했을 때 가수 B는 개인 명의로 했고 배우자인 김태희 씨는 본인이 속해 있는 회사 법인 명의로 했어요. 유한했을 거야 아마. 그럼 그때는 법인세율 들어가는 거지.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 틀리면 그냥 와장창 다 틀리는 거죠. 아니 저거는 근데 정부 보도자료고 네가 만든 자료 아니냐. 아니 그러면 우리가 조문으로 보면 되잖아. 조문을. 세율은 그 법에 있어요. 법에 소득세법. 글씨가 작죠? 안 보이죠? 그럼 키우면 되지. 여기 나오잖아. 양도소득세의 세율. 양도소득세의 세율. 어쨌든 여기 보시면 여기 나와요. 보유기간이 1년 미만이면 양도세 과세표준의 100분의 50을 한다. 이게 이제 50%잖아. 단 주택, 조합원 입주권, 분양권의 경우는 100분의 70. 여기 건물이 어디가 있어? 그래서 미안하지만 요거는 잘못 전달됐다. 근데 이제 보통 이거 내용 잘 안 보시겠죠? 내용을 봐도 제가 테스트를 했어요. 저희 정규 연밴드 방에다가, 연예인 밴드 방에다가 틀린 거 찾아보세요. 그랬더니 뭐 몇몇 분을 찾으셨겠지만 그 중에 한 분이 질문을 하더라고요. 어디가 틀렸을까요? 가지고 제가 이제 답을 알려줬죠. 근데 그 공부하신 분들도 우리가 놓칠 수 있단 말이에요. 기사 다 꼼꼼히 못 보니까. 그러면 이제 대부분 사람들 어떻게 될 거예요? 이것만 보겠죠. 야, 세금만 258억이 나오는데 얘는 이거 빌딩 이렇게 파고 이게 막 돈이 엄청 많나 보구나. 완전 딴 나라 이야기구나. 이렇게 돼버리겠지.
그러면 조금 약간 잘못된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아시겠죠? 그럼 이게 건물이면 어떻게 됩니까? 1년 미만 50, 1년에서 2년 40%. 물론 40%도 <laughs> 적은 세율은 아닙니다. 자, 해볼까요? 40%면 얼마야? 양도차익 430억 가정하면 172억이죠. 그런데 지금 지분이 여기가 얼마 돼 있더라? 본인 지분이 전부가 아닐 건데, 이렇게 들어가요. 여기 보면은 그렇죠. 가수 B는 60%, 그리고 배우자 김태희가 대표는 유한회사는 40%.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를 이제 양도세 신고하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이렇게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되는 거죠. 60%는 개인 명의인 거죠. 나머지 40%는 법인 명의인 거예요. 근데 만약에 지금 매각을 했다. 지금 이거 실제 매각은 안 된 거죠. 그러면은 이래서 개인 명의이기 때문에 얘는 양도세가 들어가는 거고, 얘는 법인이기 때문에 법인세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과세 체계가 완전 달라요. 이거는 개인 양도세, 소득세로 들어가는 거고, 여기는 법인세로 들어가고, 완전히 두 개 매트릭스가 달라버려요. 전혀 다른 세상이야. 비슷하긴 하지만. 자, 그래서 1년에서 2년 들어가기 때문에 얘는 양도세가 이제 40%가 나오겠죠. 왜냐하면 주택 외 부동산이니까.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아까 양도 차익이 얼마였어요? 대충 계산해 볼까요? 양도 차익이 430억. 여기에 지분 60%만 곱해야죠. 그러면은 430억 곱하기 0.6. 그러면은 258억 정도가 되겠네요. 그쵸? 258억인데 여기에 세율이 0.4니까 0.4 곱하면 대략 103억. 여기 이제 누진공제 얼마 빠지는데 누진공제 그냥 패스하고, 그러면 세금 103억이에요. 103억. 대충 계산해도. 근데 258억. 두 배 이상 뻥튀기 돼요. 이런 거에 현혹되지 마세요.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계산해서 각각 신고하면 된다. 그래서 오케이? 이렇게 됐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고, 가장 중요한 게 요 표다. 그래서 주택 같은 경우에는 딱 보자마자 어떻게 되는 거죠? 1년 미만 70, 1년에서 2년 60, 단기 세율을 엄청나게 높여놨죠. 21년 6월 1일 이후 양도분분이에요. 21년 6월 1일 이후 양도분분이기 때문에 아마 이런 케이스가 나올 수 있어. 당하는 사람. 당하는 사람. 아직도 있을 수 있겠다. 자, 봅시다. 이게 기준이 양도일 기준이거든요. 양도일 기준. 이 말이 되게 무서운 건데, 자, 이 법이 시행된 게 21년 6월 1일 이후란 말이에요. 이 날짜 포함해서. 근데 어떤 사람이 21년 5월 달에 취득을 한 거죠. 요때 취득을 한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착각을 한 거예요. 착각. 착각. 취득일 기준인 줄 알고. 그래서 자기는 1년, 예전처럼 1년만 있어도 기본세율 되는 줄 알고 언제 팔아버렸냐면요. 요렇게 갔다가 예를 들어서 22년 11월 달에 팔아버려요. 그럼 얼마 보유기간 한 거예요, 지금? 1년에서 2년이잖아요. 1년에서 2년 보유한 거죠? 그럼 세율 몇 프로 나와요? 60%죠. 60%지. 아, 왜 이렇게 글자가 오늘따라 더 안 써지네. 이해되십니까? 왜냐면 요 날짜 이후잖아, 이후. 그래서 팔 때, 매도할 때 저 2년 보유하는 거 되게 조심해야 돼요. 생각보다. 막 급하게 막 파신단 말이에요. 요즘에 거래가 또 안 되니까. 이럴 때 매수자 나타나면 얼마나 지금 막 이렇게 막, 응? 하겠어요. 그러다가 이제 매수자 해서 했는데 단기 세율 70%, 60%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얼마 전에도 송도 쪽에 이제 특히 이제 뭐 그런 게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뭐 1년 미만 단기 세율 매도자가 되게 많았다고 하는데 그분들은 왜 그렇게 70%를 맞으면서 팔았을까? 이제 앞으로 더 떨어질 거라 생각해서 팔았을 수도 있고, 의외로 요 내용을 몰라서 그냥 팔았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그냥 70% 내더라도 지금 그래도 파는 게 낫겠다. 차익을 실현시키려고 그랬을 수도 있다. 예. 근데 그분들 사정은 그분들만 아는 거다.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말하고 싶은 생각 1도 없다. 아시겠죠? 예, 여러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 세율을 잘 알아두시고 조심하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잔소리 하나. 취득 당시에 조정이라 하더라도 내가 기본세율을 받으려면 보유만 하시면 됩니다. 거주 안 해도 돼요. 그때 내가 거주를 반드시 하려면 비과세를 받기 위해서 하려고 하는 거다. 요거를 좀 구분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기사 보도록 하죠.